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63절에서 71절까지 말씀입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63절에 보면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렇죠? 가만히 있는 예수님을 이들은 희롱하고 때립니다. 그리고 63절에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가리고는 이거 알아맞혀 보라는 거죠. 예수님이 희롱합니다. 예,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을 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욕을 다 듣고 계셨어요. 듣고 계셨죠? 그러니까 고난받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처절하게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결론을 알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신 것을 알아요. 근데 그 당시에 사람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예수님이 너무 맥없이 당하세요. 맥없이 얻어맞고 욕을 받고 욕하는 사람에게 아무런 대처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죠? 그런 상태로 66절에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입니다. 그 예수님이 얻어맞으신 상태로 힘없는 그 모습 상태로 공회로 들어갑니다. 공회는 유대인들의 결정기관이에요. 유대인들의 산헤드린이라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떤 것을 결정할 때 결정하는 기관 속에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예수님이 이미 얻어맞은 상태로 끌고 가죠. 그랬을 때 67절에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그 매 맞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미 그들은 정했어요. 이 사람은 메시아가 아니다 라고 이미 이들은 결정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얘기를 하든지 간에 이들은 듣지 않을 거예요. 듣지 않을 거예요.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왜요? 그 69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예수님이 당신 스스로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분으로 소개해요. 그러면서 인자라는 단어를 써요. 인자라는 단어를. 근데 이제 이 인자라는 단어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대로 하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그 인자는 고난받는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받으시는 그리스도의 종. 구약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이사야서나 이런 데도 분명히 고난받는 그리스도의 종이 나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인자는 심판주 되신 주님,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에요. 네. 근데 이 인자라는 이 표현을 쓸 때 두 가지 의미가 다 들어있거든요. 두 가지 의미가. 근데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공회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인자 하면 왕의 왕이에요. 심판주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힘 있는 왕, 우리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힘 있는 왕을, 바로 그런 메시아가 오기를 기대한 거예요. 그런 메시아가 오기를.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지키는 병사들한테도 매맞고 온 거예요, 지금. 예. 그를 지키는 병사들한테도 매맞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 생각에는 이거는 인자가 될 수 없고 메시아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건 다 거짓말이다. 예. 그러니까 이미 자기들이 어떤 생각하는 그 틀이 있어요. 메시아는 이렇다라는 틀이 잡혀 있는데 그 모습이 아예 보여지지 않으니까 이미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든지 간에 이들은 들을 생각이 없어요. 들을 생각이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리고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이 사람 십자가를 못 박아야 된다. 왜냐하면 거짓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70절에 다 이르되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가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너희들이 이미 그 단어를 쓰고 있지 않느냐라고 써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의미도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들에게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이들에게는 절대로 통하지 않아요. 왜요? 병사들에게도 얻어맞고 다니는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메시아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로마에다가 넘겨서, 예, 어떻게든지 잡아 죽여야 되겠구나. 예, 우리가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고, 그리고 메시아일 수도 없을 테고, 그런데 백성들의 선동에서 우리의 이 높은 자리를 흔들려고 하는 이 사람 죽이는 게 당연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71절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예수님 솔직히 얘기하신 것도 없는데, 예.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고난받는 인자, 이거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어요. 생각을 아예 안 했어요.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돼요. 이제 이 모든 상황이, 그죠? 우리는 어떻냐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냐. 우리는 알고 있어요. 고난받는 종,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핍박을 받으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우린 그 은혜를 알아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삽니다. 머리로 알고 은혜라고 말씀하고 말하고 우리는 살아요. 그런데 그 고난받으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알고 믿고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제 다른 걸 기대해요. 우리도 그 사람들 같은 것을 기대해요. 뭐예요? 주님 오케이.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받으신 거 저 오케이 이해합니다. 그리고 다 믿어요. 근데 이제 좋은 거 주세요. 예. 이제 왕으로서, 예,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세요. 이런 심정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안 해주실 때 우리가 시험 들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가라고 우리는 그렇게 의심하고, 예? 그런 거 안 해주면 은혜라고 여기지도 않고, 혹시 그러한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지를 우리가 생각해봐요. 그렇다면 그때 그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를 바가 없다. 여러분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우리 주님께서 내리시는 신령한 복을 기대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신령한 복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역사예요. 어쩔 땐 그게 훈련일 때도 있어요. 고난일 때도 있어요. 어쩔 땐 우리에게 뭔가를 순종하라고 요구하시는 것도 있고, 예? 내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받으시는 그 주님을 내가 이해해야 돼요. 고난받으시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도 고난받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처럼 이제 우리 앞에 있는 고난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고, 그렇죠? 나아가는 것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한다. 예? 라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신이라는 존재를 만들고 바라보고, 그리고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으면 아예 내쳐버리는 그런 세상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받으신 그 주님이 우리의 모델이 되어 주어서 이제 우리 앞에 주님을 따르기 위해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우리는 고난을 짊어지고 주님을 쫓을 수 있는 그런 각오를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세상과 다른 생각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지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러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일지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그 길을 예수님처럼 담대히 닮아갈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